안녕하세요. 노윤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부족하게 먹는 대표적 영양소 칼슘 섭취가 꼭 필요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칼슘 중 구십구 퍼센트는 뼈와 치아에 존재하는데요. 그리고 나머지 일 퍼센트가 혈액과 세포 외에 머물면서 우리 몸의 전반적인 생리적 기능을 조절하게 됩니다. 가장 최근에 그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요. 한국인은 권장 섭취량 대비 충분한 칼슘을 먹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남성은 권장 섭취량 대비 육십팔 퍼센트, 여성은 육십일 퍼센트의 칼슘을 섭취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식습관 설문조사를 통해서 구한 평균 섭취값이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개개별 섭취량은 다를 수 있어요. 특히 하루에 한두 번 유제품을 매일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한국인의 식단 특성상 유제품을 평소에 잘 섭취하지 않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실제로 칼슘을 권장 섭취량 대비 적게 섭취하는 분들을 자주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브로콜리나 뭐 케일, 샐러리 아니면 칼슘이 강화된 뭐 시리얼이나 가공식품 등을 통해서 칼슘을 섭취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식재료 또한 한국인의 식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식습관 설문조사에선 칼슘을 항상 적게 섭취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칼슘 섭취가 부족하다고 당장 어떤 문제가 나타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뼈에 저장된 칼슘을 활용해서 일반적인 생리적 기능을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근데 장기적으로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이제 아이들과 성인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큰 문제가 나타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이제 아이들, 청소년을 포함하는 거죠. 이 시기, 즉 성장기에 칼슘을 충분히 먹지 않으면 이 아이가 잠재적으로 클 수 있는 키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좀 낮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성장기 영양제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칼슘이고요. 실제 이 유제품을 평소 잘 먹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칼슘이 권장 섭취량 정도만 들어있는 것을 보충을 하더라도 평소보다 이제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을 우리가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아이들의 그 권장 섭취량을 보시게 되면요. 빠른 성장과 발달을 고려해서 나이마다 칼슘 요구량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십이에서 십사 세가 되면 남자는 천 밀리그램, 여자는 구백 밀리그램으로 이 생애 주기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칼슘 권장 섭취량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때 충분한 칼슘을 먹지 않으면 아무래도 이 잠재된 키 성장까지 자라지 못할 수 있는 거죠.
성인의 경우에는 골다공증 발생과 관련된 이 골밀도와 연관되는데요. 우리 뼈에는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와 뼈를 흡수시켜서 오래된 뼈를 제거하는 파골세포 두 가지의 활동 균형으로 뼈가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삼십 대를 넘어가게 되면 이 조골세포의 활동보다 파골세포의 활동이 조금 더 활발해지면서 골밀도가 차츰차츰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지금 그림 보시는 것처럼 삼십 대 전에 최고 골밀도에 도달을 하지 않으면 인생 후반기에 더 낮은 골밀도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삼십 대 전에 칼슘을 챙겨 먹는 것, 즉 많이 챙겨 먹는 게 아니라 권장 섭취량을 챙겨 먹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기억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평소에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유제품을 충분히 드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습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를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 대개 권장 섭취량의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칼슘은 제대로 얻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유제품을 즐기지 않는 분들이라면 칼슘 보충제를 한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 활용을 하시면은 건강관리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특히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칼슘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을 더욱더 권장드리는데요. 본 내용은 세계 최고의 병원으로 꼽히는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 정보를 참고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채식 식단을 위주로 먹는 분들입니다. 채식을 제대로 배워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비동물성 식품으로도 칼슘을 얻는 방법을 이미 알고 계시긴 하실 텐데요. 아니면 비타민 D를 칼슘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 챙겨 드신다거나. 근데 이런 게 아닌 그냥 단순히 야채를 뭐 즐기는 식단 혹은 다이어트 목적으로 야채만 너무 많이 먹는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칼슘을 보충제로서 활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당불내증으로 우유 같은 유제품을 섭취하시지 못하는 분들입니다. 유당불내증은 이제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을 분해하지 못해서요, 설사나 묽은 변 혹은 뭐 복통 이런 것들을 호소하는 증상인데요. 물론 요즘에는 이 유당을 분해한 락토프리 제품이 워낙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대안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은 많아요. 근데 이미 유당불내증으로 오랫동안 유제품을 먹지 않았던 사람들이 아, 칼슘을 보충한다고 락토프리 제품을 또 사기에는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입맛이나 향에 대한 것도 별로 좋아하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라면 락토프리를 선택하는 것조차 힘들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일반 식사에서 칼슘을 얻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칼슘 보충제를 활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평소 고기를 좋아하시거나 뭐 운동, 그 근육 건강 관리 목적으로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고 있는 분들입니다. 뭐 일반적인 권장 섭취량 정도의 단백질을 드시는 거는 상관없으세요. 단백질 섭취량이 늘어나게 되면은 체내에서 칼슘의 그 배출량이 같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뭐 일상적인 섭취량에서 문제가 없습니다만 그 워낙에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뼈 건강 관리 목적으로 적정량의 칼슘을 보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다양한 건강관리 측면에서 붉은 고기 섭취량을 줄이는 게 더 필요하긴 하겠죠. 마지막으로 칼슘 흡수를 감소시킬 수 있는 소화기 관련 질환을 앓고 있거나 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입니다.
칼슘 같은 미네랄은 소장뿐만이 아니라 대장에서 오랫동안 지나가면서도 흡수가 되는데요. 그래서 장 건강이 좋지 않게 되면은 미네랄 흡수에 변화가 올 수밖에 없어요. 뭐 이론적으로는 궤양성 대장염 혹은 뭐 염증성 장질환 혹은 셀리악병 같은 특수 질환이 있는 분들한테만 문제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주변에 보게 되면은 뭐 묽은 변이 너무 잦아서 장 건강이 기본적으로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칼슘 같은 경우를 보충을 해드리게 되면 전반적인 컨디션 개선이나 특히 그 몸이 좀 가라앉는다라거나 좀 피곤하다거나 이런 느낌을 받으셨던 게 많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 건강도 좋지 않고 특히 평소 유당불내증 때문에 유제품을 더욱 즐기지 않는다 하는 분들이라면 적정량의 칼슘 보충제를 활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칼슘 보충제를 활용하실 때 이런 점은 꼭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칼슘은 음식이 아닌 보충제 형태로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 이상 섭취를 하시게 되면요, 흡수율이 낮아지는 문제도 있지만 급격하게 혈중의 칼슘 농도를 올리면서 갑자기 늘어난 칼슘을 우리 몸에서 낮추기 위해서 혈관이나 연골같이 부드러운 조직으로 칼슘을 이동시키면서 칼슘의 부작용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아예 칼슘 보충제를 먹지 말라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처음부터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식단 특성상 일반 식사에서 칼슘을 충분히 얻기에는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개인의 상황에 맞게 그 부족한 양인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 칼슘 보충제를 활용하시는 것은 오히려 권장을 드리는 편입니다. 단, 그 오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을 활용하시고자 할 때, 특히 골다공증 치료 목적으로 거의 천 밀리그램 가까운 칼슘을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은 칼슘 보충제 섭취가 꼭 필요한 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모든 분들이 드셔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칼슘을 얻을 수 있는 급원 자체가 유제품이 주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섭취가 부족하신 분들, 아니면 장 건강 문제로 미네랄 흡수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신 분들이라면 전반적인 컨디션 관리나 뼈 건강 관리 측면에서 적정량의 칼슘을 활용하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노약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